안녕하세요, 중고차 웅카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수명을 갉아먹는 운전자의 잘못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불필요한 기어 변속 습관입니다. 내리막에서 중립으로 변속하는 습관과 신호대기 시 중립으로 변속하는 습관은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이 두 상황 모두 연비에 전혀 미치는 영향이 없으며 오히려 미션에 무리를 주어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차량이 완전히 멈추기 전에 변속하는 습관입니다. 차가 멈추기 전 변속을 하게 되면 변속기가 브레이크 역할을 대신하면서 큰 무리가 가게 됩니다. 변속기의 힘만으로 차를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변속기에 큰 무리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차량을 완전히 멈춘 다음 변속을 하고 대략 이 초 정도 후에 브레이크를 살짝 떼주면 차가 무리 없이 깔끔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경사로에서 사이드를 채우지 않고 파킹으로만 주차하는 습관입니다. 주차기어 톱니바퀴 사이에 고리같이 생긴 주차 폴이 딱 걸리면서 무거운 차를 지탱하는데요. 다시 D단으로 놓을 때 꽉 물려있던 주차 폴이 빠지면서 소리와 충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서 점점 마모가 발생합니다. 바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경사로에 주차를 할 때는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로 기어를 중립에 놓아줍니다. 브레이크를 떼지 않은 상태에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워준 후 브레이크를 뗐다 다시 밟아줍니다. 후에 기어를 P단으로 변경하고 시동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소리와 충격 없이 주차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는 스토퍼에 닿은 채 주차하는 습관입니다. 주차장에 흔히 보이는 스토퍼는 차가 더 이상 뒤로 물러나지 못하게 막아주는 기능을 하는데요. 밀착 후 장시간 주차를 하게 되면 타이어와 기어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주차 시 스토퍼에 닿는 충격이 느껴지면 조금 앞으로 움직여 주차하세요. 마지막으로 연료탱크가 비어진 상태에서 주의하는 습관입니다. 차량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연료탱크 안에는 미세한 수분이 쌓이는데요. 쌓인 수분은 기름보다 무거워서 연료탱크 바닥에 미세하게 쌓여있게 됩니다. 이러면 연료펌프와 필터에 들어가 내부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자동차의 수명을 갉아먹는 운전자의 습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